아, 진짜 힘들다. 그만할까? 포기를 해야 할지, 아, 그냥 계속 갈지. 진짜 못할 때까지 해보고 싶어요. 후회 없게. 나 응원해줘.
파이팅! 나디아스 할 수 있다!
안녕. <laughs> Good morning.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정도인데 해도 아직 안 떴겠지. 셋째 날이 밝았습니다. 저는요, 밤새 한숨도 못 잤어요. 몸이 안 좋더라고요. 무릎도 아프고 막 팔도 너무 아팠어요. 이게 가방이 무겁다 보니까 자꾸 팔에 힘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발도 지금 다 동상에 걸렸는지 <laughs> 발도 아프더라고요. 아까 여섯 시에 일어나서 준비를 했는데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이에요. 해가 뜨기를 기다렸습니다. 이제 밖에 보시면요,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어, 오늘 영하 십삼 도, 십사 도래요. 밖에 날씨가. 바지도 두 개 입고 패딩 하나 더 입습니다. 아직은 오면 하나씩 벗을 예정인데, 아이고, 이건 너무 오버했나? 삼 일차 일정을 시작합니다. 지금은 충주 탄금대로 갈 거예요. 탄금대까지 십육 점 삼 킬로미터고요. 한 시간 정도 걸릴 거래요. 어, 춥긴 추운데 생각했던 것만큼 엄청 춥진 않아요. 상쾌하네요. <laughs> 아, 지금 저기 노을 색깔이 진짜 예쁘거든요. 안 담기는 게 너무 속상해요. 너무 예쁜데. 이번엔 일출이 좀 보이실까요? 아, 일출 보면서 라이딩하는 거 되게 좋은데요? 아, 여러분 혹시 제 눈이 보이시나요? 아, 저 지금 눈병 난 줄 알고 어떡하지 눈병 났어 <laughs> 이러고 왔는데 눈병이 아니라, 아, 속눈썹도 짧은데 또 이런 일이 있네요. 한강은 대체 얼마나 긴 거예요? 나 삼 일째 타고 있는데 왜 아직도 한강이야? 배가 너무 고파요. 아침을 먹을까 하다가 그냥 충주 가서 따뜻한 콩나물국밥 한 그릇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콩나물국밥 먹자 하고 그냥 출발했는데 배가 고프니까 속도가 안 나요. 어, 어제 밤보다는 컨디션이 좋아요. 어제 밤은 나, 아, 나 죽는구나. <laughs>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상쾌하네요. 이렇게 아침에 자전거 타는 것도 좋고 비록 발은, 발은 지금 터질 것 같아요. 어제 잘 때도 다른 데보다 발이 아프더라고요. 발가락이. 발가락이 퉁퉁 부었어요. 얼어서. 지금도 벌써 발가락이 감각이 없습니다. 발가락 감각이. 발이 얼어서 걷는데 느낌이 안 나요. 안녕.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시려고 하는데 아, 물이 얼어서 안 나와요. 힘듭니다. 빨리 가서 밥 먹고 싶어요. 아, 화내지 말자. 이거 누가 시켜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좋아서 하는 거지. 아, 짜증내지 말고 조금만 더 가볼게요. 우와, 우와. 완전 미끄러운 건 아닌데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속도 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조심하고 있나요? 이제 여기서 충주댐 갈 사람은 오른쪽, 탄금대 갈 사람은 왼쪽이죠? 충주댐까지 굳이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바로 탄금대로 가서 인증을 마저 하고요. 빨리 가서 국밥 먹고 싶습니다. 빨리 하고 하면 이십 분 안에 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밥 생각하니까 힘이 나네요. 가자 가자! 어, 내비는 직진을 하라는데 공사 중 진입 금지네요. 위로 올라가야 되나 봐요. 아, 일로 가도 돼요?
올라가는 길이 있대.
아, 네, 감사합니다. 가는 길이 있다고 하네요. 아, 괜찮겠지? 저 짐이 많다 보니까 펑크 이런 게 조금 걱정이 돼가지고 이런 길을 최대한 피하려고 하는데, 어, 저 옆에 길은 뭐야? 아, 아, 이런 길도 잘 가죠? 아, 갈만하다 여기는. 저기만 가면 이제 탄금대 인증센터가 일 킬로미터 앞에 올 것 같아요. 아, 길 왜 이래? 인증센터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합니다. 탄금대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 짐은 여전히 이렇게 많고요. <laughs> 탄금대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저번에 여기를 찍었어요. 이게 충주 탄금대 맞죠? 여기를 찍었는데 뒤에 세제 자전거길을 보니까 여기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찍는 거겠죠? 이거까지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충주 탄금대까지 한 번 더 찍을게요. 탄금대 인증 완료했습니다. 이제 수안보 온천으로 갈 거예요. 수안보 온천까지 이십팔 킬로미터 나오네요. 경사도 삼, 경사도 일로 가야지. <laughs> 수안보 온천까지요 이십팔 점 삼이고요. 저는 두 시간 반 잡고 갈게요. 탄금호 순환 자전거길은 직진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야 세제 자전거길입니다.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식당이 안 나와요. 아, 충주 시내로 가면 식당이 있었을 텐데 제가 그냥 자전거길 따라가다가 나오면 먹어야지 하고 있었거든요. 아, 잠깐 뭐 간식이라도 먹고 가야겠어요. 그냥 여기서 먹고 갈게요. 아, 진짜 이게 무슨 그지꼴이야. 아이고, 죽겠다. 아, 이게 뭔 고생인가 싶으실 거예요. 물을 따뜻하게 데워왔습니다. 다른 것보다 발이 많이 차가워요. 콘프라이트바 있다. 콘프라이트바. 네. 안녕하세요.
대단하시네요.
<laughs> 다음에는 아무 생각이 없다. 아침은 먹고 올 걸 그랬다. 발도 너무 시렵다. <gasps> 발이 깡깡 얼었어 그냥. 음. 근데 뭐 제가 갖고 있는 핫팩들도 지금 효과가 없어요. 너무 춥다 보니까 핫팩도 얼었어요. 발 좀만 녹였으면 좋겠다. 아, 효과 없습니다. 음. 신는데 와, 무슨 얼음 신발 신는 느낌이에요. 음. 힘내서 가볼게요. <laughs> 힘이 안 나. 앞에 보이는 어필 보이시죠? 설국열차 보면은요, 팔을 기차 바깥으로 뺀 다음에 부시는 장면 있죠? 과장 조금 <laughs> 못해서 제 발이 지금 그 정도로 언 것 같아요. 감각이 아예 없습니다. 어, 드디어 밥 먹을 곳이 보이는 것 같아요. 저기 어떻게 가지? 아, 배가 너무 고파. 밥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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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다. 드디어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 배가 너무 고팠어요. 지금 열 시 십칠 분이에요. 탄금대 지나고도 <laughs> 한참 온 것 같아요. 매콤한 거 먹고 싶었는데 그냥 설렁탕 시켰어요. 이따 힘들까봐. 지금 열 시 이십 분인데요. 아침이에요. 근데 점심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배고프다. 잘 먹겠습니다.
다 먹었어요. 배불러요. 움직이기가 싫습니다. <laughs> 가기 싫어, 어떡해. 그래도 이제 가야겠죠? 밥을 다 먹고 나왔습니다. 바로 옆에 편의점 있었거든요. 다 큰... 어, 투 플러스 원이에요. 무조건 양갱 이렇게 세 개 사야지, 그러면. 아, 지금 현재 영하 사 도예요. 아까 출발할 때는 영하 십삼 도 정도 됐었는데 영하 사 도 되니까 덥네요. 저는 자전거는 영 도 이하면 그냥 못 타는 줄 알았거든요. 영하 사 도에 타도 덥습니다, 여러분. 수안보 가는 길인데요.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어, 차도 없고요. 영하 사 도지만 막 엄청 춥지도 않고요. 틀어놓은 노래도 좋고, 아, 딱 여행하는 기분이다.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어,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여기 가면서. 저 수안보 거의 다 오긴 했나 봐요. 여기 슬슬 온천 호텔 이런 거 있죠? 그런 게 많이 <laughs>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쏠았으면 쉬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좋네. 가볼까요? 어디로? 수안보로. Let's go! 일어나야 되는데. <laughs> 할 수 있다! 아자, 아자! 휴식 다음엔 뭐다? 내리막이다. 어, 근데 다리가 후들후들거려요. 아, 이제 수안보까지는 칠 킬로미터 남았대요. 칠 킬로미터. 저는 또 길을 잃을 뻔했어요. 횡단보도 못 보고 쭉 가다가 길을 건넜어야 됐네요. 이거 눌러야 된대요. 안 누르고 그냥 기다리고 있었더니 얘기해 주시네요. 갑니다. 아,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수안보 온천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아, 힘들다. 사이버 인증하겠습니다.
인증센터 사이버 인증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이것도 찍어야죠. 탄금대를 지나서 여기 수안보 온천 찍겠습니다. 수안보 온천 인증하겠습니다. 마음에 안 드니까 옆에 한 번 더 찍을게요. 예. <laughs> 수안보 온천 인증 완료했고요. 제가 전을 인증을 많이 했는데 우리 수고한 자전거 제가 너무 이뻐해주지 못한 것 같아서 아이고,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얘들아. 조금만 더 버텨줘. 이제 삼 일인데 한 육 일만 더 버텨주겠어? 다음, 다음 거 어디라고요? 어, 이화령, 이화령 휴게소 가보겠습니다.
목적지까지 십칠 점 팔 킬로미터, 약 한 시간 사십팔 분 소요 예정입니다.
경사도가 오 퍼센트네요. 저 경사도 일 퍼센트 나는 것도 획획대면서 왔는데 오 퍼센트래요.
세 시간 잡으면 될까요? <laughs> 근데 혹시 저 지금 자전거 타는 거 보셨나요? 지금 높이가 이 정도예요. 발을 일단 차줍니다. <laughs> 으이싸. 나니까 할 수 있지. 이화령 어떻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을 주세요, 힘을. 가겠습니다, 이화령. <laughs> 나 무서워, 이화령. 남들 다 하는데 나라고 못하겠어. 시작한 지 이 분 만에 <laughs> 위기입니다. 어, 갈만한데? 속도는 겁나 느리지만 갈만한데요? 어, 거친 숨소리는 죄송합니다. 이 짐 가지고 오르는데 이 정도 숨소리는 이해 부탁드려요. 으아, 좀만 더. 아, 좀 쉬었다 가야겠는데? 아, 천천히 갈게요. 이거 까먹지 마세요. 이거 보행자 작동 승인. 아, 드디어 자전거만 있는 길입니다. 우회전을 하면 되네요. 잘 곳이 많아요. 상주보 민박, 낙단보 민박. 하, 지금 내비가 웃긴 말을 했어요. 육 점 삼 킬로미터 직진 구간이래요. 근데 지금 혹시 저거 보이시나요? 저거? 이런 경사도 우리 직진이라고 부르나요? 오늘은 아예 끌 각오하고 왔기 때문에 끌면서 갈게요. 여기부터 끌게요. 저기가 전망대인 것 같아요. 전망대가 있다는 건 거기가 제일 높다는 거겠죠? 그리고 뭐다? 내리막이다! 내리막 먹겠죠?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조금만 더. 어, 제가 지금 어떤 길을 올라왔는지 아, 보여드릴게요. 길 보이십니까? 저 밑에서부터 왔어, 이렇게. 아, 이거 근데 별로 경사 안 좋아 보여. 일단 좀만 더. 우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거 보러 왔다. 와, 뭐야? 이화령 십육 킬로미터. 뭐야, 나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여긴 어디야? 이런 씨. 세제길입니다. 그 다음에 낙동강이네요. 거의 다 왔어요. 뭘 거의 다 아직 멀었지? 자전거 민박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충격적인 사실, 상대이기 때문에 앞으로 내리막길 시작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요, 뭐죠 이거? 또 다른 오르막입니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 일단은 좀 쉬었다 갈게요. 육 일 남았어요. 이제 삼분의 일 했습니다. 아직 삼분의 일도 안 했죠. 오늘 하고 있으니까 구 일 일정인데 아직 깡깡 멀었네. 안녕하세요.
웬 짐이 이렇게 많아?
캠핑하려고요.
어, 이 짐만 해도
무거워요. <laughs>
봐볼까요? 얼마나 무거운지.
이십 킬로그램 넘어요. 삼십 킬로그램 될걸요?
아, 모르게 이걸 타고 왜 가요?
뒤에가 무거워, 뒤에가.
아이고.
그래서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가자면 오르막이 뭐 아직도 많은걸.
안 와요? 아직도?
그 이하령 고개라고 있는데,
네. 오늘 거기까지 가는 게 목표예요.
아, 거기까지.
네.
아, 그거 끌고 가야 되겠네.
네, 계속 끌 생각이에요. 지나가시던 사장님께서 무서운 말씀을 해주셨어요. 지금 이거는 고개도 아니다, 오르막도 아니다, 조금 지나면 <laughs> 이화령이 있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아, 저 사실 여기 올라오는데 힘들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든데 겁먹었는데 이화령 별거 아닌데 할만한데 이랬는데 아까 이화령 십육 킬로미터 남은 거 보고 어, 나 출발할 때 십칠 킬로미터였던 것 같은데 뭐지? 난 여기가 이화령인 줄 알았지. 지금 제가 지나가고 있는 곳은 소조령, 소조령이고요. 소조령일 거예요 아마도. <laughs> 다시 이화령 대비를 해야겠습니다. 뭐 대비를 할 것도 없지. 끌고 갈 건데 뭐. <laughs> 가볼게요. Let's go! 꽤 기네요 내리막이. 제가 지금 고글을 안 꼈는데 아, 좀 후회돼요. 눈이 시려요. 얼굴은 터질 것 같습니다. 오, 열심히 끌반 보람 있습니다. 파란색 그 실선을 따라가면 된다고 들었어요. 이게 자전거길 표시라고 들었어요. 우와, 춥다. 일단은 조금 더 직진인 것 같아요. 아, 좋다. 내리막이 꽤 기네요. 다행입니다. 힘들었는데 어, 오늘은 무릎이 좀 아프네요.
내리막 이제 끝난 것 같아요. 아, 이제 다시 고난의 시작입니다. 고통의 연속이죠. 삶이란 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힘들 때가 있으면 좋을 때도 있는 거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는 법. 힘들게 올라갔는데 내려오는 거 한순간이네요. <laughs> 이거 무슨 얘기야? 힘든 일을 한 뒤에는 이제 즐거운 일이 따른다, 뭐 이런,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힘드니까 하고 있네요. 아, 죄송합니다. 저는 세제 자전거길로 갈 건데 오른쪽으로 가면 오천 자전거길이에요. 어, 바로 앞으로 가면 오천인 것 같고요. 어, 저쪽에 파란 색깔 있네요. 어, 이거, 이거 파란 색깔 다 지워져가는 이거 보니까 일로 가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저게 우회 팁인가 봐요. 어, 감사하게도 우회 팁을 남겨주셨네요. 사진 찍어놨어요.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화령 인증센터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이제부터 열심히 끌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저기 보이시나요? 저 밑에? 요만큼은 내가 타고 왔어. <laughs> 아, 뭐 이화령 전망대를 오긴 왔는데 뭘 전망하라는 거야? 이걸 보면서 이제 생각하는 거지. 내가 이만큼 고생을 했구나. 어이, 수고했네, 나디아. 아, 삼 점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근데 경사가 더 급해져요. 어, 이화령 두 번째 정, 전망대입니다. 뭘 전망하라는 거야, 자꾸. 아, 할만합니다. 죽을 것 같지만 할만해요. 일단 이화령 올라가 볼게요. 이 킬로미터 남았네요. 이화령 인증센터. 혹시 저 앞에 터널 같은 거 보이시나요? 나 설마 저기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제발 아니라고 해주세요. 저기 너무 멀어요. <laughs> 아, 가볼게요. 이화령 세 번째 전망대입니다. 여기는 올라가 볼만 할 것 같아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이십니까? 저기 저 정도 높이에서 내가 온 거잖아. 아, 어, 일단 인증센터 가서 조금 쉬도록 할게요. 이화령 고개 휴게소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고요. 인증, 인증, 인증. 왔습니다. 아, 힘들어. 우리 진짜 힘들었어요. 아, 눈물 날 것 같아요. 내가 여기를 어떻게 올라왔어?
떠줘 빨리. 여기 폰이 너무 안 떠져요.
인증센터 사이버 인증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세제 자전거길, 세제 자전거길에서 어, 이화령 휴게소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나올까? 이화령 휴게소. 어, 다시. 아, 됐다. 이화령 휴게소.
동안은 일주요.
백두대간 이화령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제, 제가 힘들게 끌고 온 제 자전거. 아이고, 기특하다. 이화령에서 내려가는 중입니다. 이화령 인증했어요. 지금 이제 캠핑하러 갑니다. 너무 늦지 않게 가려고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오늘 고생했으니까 맛있는 거 먹자. 아, 삼겹살 먹고 싶다. 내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다고! 장하다, 나디아. 아, 기분이 겁나 좋습니다. 이걸 내가 올라왔다는 거잖아. 칭찬해주세요. <laughs> 어, 추워, 씨. 손 얼 것 같아. 거의 다 내려온 것 같네요. 아, 옷 갈아입어야겠어요. 추워요. 어, 추워. 다 왔네요. 이제 삼겹살 사고 싶어요. 삼겹살 사러 갈게요. 저 맞게 온 것 같긴 한데 지금 이 도로를 올라가야 되나 봐요. 아, 근데 나는 일로 일단 가볼래. 자동차들과 함께 갈 자신이 없어요. 아, 가는 길에 하나로마트가 다행히 있어서 오늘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서 고기를 샀어요. 나 봉투 없이 이렇게 받아왔어. 아, 이제 가방에 넣어볼게요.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어, 저는 오늘 진남교반이란 곳에서 잘 생각인데 일단은 거의 다 왔거든요?
오늘의 박지입니다. 진남교 밑이에요. 어, 내일 아침에 view는 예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어둡죠? 근데 내일 눈 예보가 있어서, 새벽에 눈 예보가 있어서 아, 눈 맞으면 치우기 <laughs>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 다리 밑에 자리를 잡았어요. 아, 눈을 안 맞아야 할 텐데. <laughs> 일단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지금 몇 시죠? 지금 여섯 시 오십 분인데 제가 오늘 점심을 안 먹었잖아요. 배가 너무 고파요. 그래서 얼른 옷만 갈아입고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옷 다 갈아입었고요. 저녁이 많이 늦었네요. 배가 많이 고파요. 우. 오늘 저녁은 삼겹살입니다. 오늘 제가 이화령 갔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고기가 계속 먹고 싶더라고. 늘 그렇듯 소주 한 잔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고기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소금 짜장하는 것 같죠? 이거 얼마나 작냐면요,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음, 저는 혹시 몰라서 이런 것도 준비했어요. 이게 뭐냐면요, 어, 크림치즈도 있고요, 고추장도 있고요, 버터, 딸기잼, 그리고 와사비 마요, 뭐 참기름, 쌈장, 허브 솔트까지 있습니다. 어, 허브 솔트 까먹었다. 허브 솔트 지금 뿌릴게요. 솔트 뿌렸어요. 맛있겠죠? 마이야르에 대해서 좀 배웠어요. 너무 좋아서 먹느라 까먹었어요. 음, 나 보여드릴게요. 오늘 메뉴입니다. 오늘 메뉴는 삼겹살, 볶음김치, 소주죠. 너무 맛있어요. 짠. 음, 맛있습니다. 저는 먹는데 집중 좀 해볼게요. 춥네요, 오늘도. 어, 제가 어제 지갑 찾아드렸다고 했잖아요. 그분을 오늘 이화령에서 또 만났어요. 어, 카드를 주셨어요. 메시지, 편지를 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동! 아, 진짜 감동이에요. 아, 진짜 감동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스쳐가는 인연일 수 있지만 이거 하나하나가 정말 다 너무나도 소중한, 읽고 나서 되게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지금은 열 시 반이고요. 체감 온도는 영하 사 도, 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시간이 갈수록 날씨가 더 따뜻해져요. 눈 예보가 있어요, 오늘. 암튼 저는 이제 자보려고요. 내일 또 일찍 일어나서 짐 정리하고, 아, 어디까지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앞으로는 무리 안 하려고요. 이제 이화령 넘어왔으니까, 어, 그냥 하루에 칠, 팔십 정도만 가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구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암튼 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이제 저는 잘게요. 모두들 안녕히 주무세요. Good night.